고향 지킴이 시 김순태, 낭송 박영애. 고향 언덕 위에 곧은 소나무는 성품이 아버지와 닮았습니다. 일출의 희망과 낙조의 붉은 빛이 소나무 위에 우산처럼 펼쳐진 위압감은 아버지 삶이 엿보입니다. 저만치서 볼 때는 변함없어 보이더니 가까이서 보니 자신을 보호하듯 한 올 한 올 뽑아낸 솔가리가 아버지 가슴 속에 쌓인 한처럼 소복이 쌓였습니다. 듬성듬성 일어야 하는 아픔과 춘풍이 불어올 때 한 올 한 올 채움하는 이치는 지혜롭게 펼쳐놓은 삶을 보는 듯 합니다. 자신을 위해 차곡차곡 쌓아둔 솔가리가 곡풍의 부엽도 향기로 뿜어낼 때 성글지신 아버지는 고달픈 농사일로 허리가 휩니다.
아버지의 수지는 해를 거듭할수록 거북등같이 짝짝 갈라지더니 두꺼운 피부를 만들고 마디마디 휘어짐은 늙은 소나무와 같습니다. 삶의 굴레를 쓰신 아버지 어깨 위로 석양만이 훑어갑니다.